아우, 너무 멋진 사과 농장이네요. 방상팬도 돌아가고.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오늘 5월 초순인데요. 네.
예. 오늘부로 1차 적과가 끝났고요.
네. 2차? 1차?
1차 적과가 끝났고요.
1차? 네네.
지금 사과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 너무 이쁘다. 얘 품종 이름이 뭐예요?
아리수입니다.
아리수. 오, 얘는 언제 수확해요?
중생종이고요. 추석용인데 보통 9월 초순경부터 출하 가능합니다.
오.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아리수 사과는 지금 이게, 와, 이런 모양이구나. 근데 약간 도토리 모양이라고 하면 너무 웃긴가? 약간 원래 스타일이에요?
<laughs> 이랬다가 이제 점점 이것도 커지면서 이제 정상적인 과형이 됩니다.
아, 이것도 그럼 이거 다 아리수구나.
네, 아리수나무입니다.
그러면은 좀 인사 좀 나눠볼까요? 어떻게 되시죠?
충남 아산에서 사과 농사 짓고 있는 송근흥이라고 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 적과는 그러면 한 몇 번 하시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1차 적과 끝나고요.
네. 네.
이제 빠진 게 이제 사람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좀 사과가 안 될 만한 거 이런 거 따버리고 또 하다 보면 또 좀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 아. 네.
그래서 2차, 3차 계속 적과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사과는 저기 한 알에 사과를 생산하는데 작업이 엄청 많네요. 표현할 수가 없네. 지금 이거 적과만 하는데 1차, 2차, 3차까지 간다니까.
아무래도 1차는 양이 많은데 2차, 3차는 이제 빠진 부분을 하다 보니까 좀 빨리 진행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아산 사과는 잘 자라고 있네요. 지금은요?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올해 적과가 많이 늦었었나요? 네.
올해는 냉해 피해 때문에 수정이 완전히 잘 됐나 안 됐나 그 확인 후에 적과 작업을 하다 보니까 예년에 비해서 많이 좀 늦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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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래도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다는 얘기. 아산 사과는 맛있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아, 유머가 없어요.
<laughs>
아무튼 고맙습니다. 얘가 아리수라는 거죠.
예.
근데 사실 저 아리수 이렇게 어린 모습은 처음 보네요. 지금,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엄청 씩씩하게 자라고 있다, 진짜.
아, 대표님 여기 그런데 초생재배인가 봐요. 이게 지금 풀이 엄청 많이 자랐네.
아, 저희 집은 비탈이다 보니까
네. 네.
토양 유실이 좀 심해서 웬만하면 제초제 사용을 덜 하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무들이 이렇게 엄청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라고 있구나. 토양 관리도 엄청 신경을 쓰시네. 오, 얘도 지금 아리수인 거예요?
예, 이 밭은 아리수 밭입니다.
아, 야, 그런데 엄청 잘생겼다. 사과들이. 그죠?
예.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